방향에 따라 천차만별이네요.
신임 사장이 부임하자마자 이거부터 시도했습니다. 추구하는 방향이 어느 쪽인지 스스로 입증했다고밖에 볼 수 없어요.
오늘 보도된 이병원 암센터 사망사고, 그것도 사측에서 물타기로 조작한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무조건 사측만 비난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나나요? 병원 내에서 의약사고 많죠? 그런 때가 있어요. 곤란한 질문을 하면 인터뷰가 뚝 끊겨버리는 때. 아, 상대가 몸을 사리는 포인트구나 할 때. 전 꼭 남을 괴롭히는 게 좋은 인터뷰라고는 생각 안 해요. 하지만 대답 않는 것도 대답이다. 곤란한 질문 내가 하자, 그쪽으로 마음을 정해서 전...
의약사고에는 여러 등급이 있습니다.
무슨 등급?
근접, 위해, 적신호. 이게 오류 3등급이야. 위험도에 따라서 나눈 거.
사고가 얼마나 치명타였냐 거기에 따라.
누가 했느냐에 따라서도 다른데 의사가 하면 처방사고, 간호사가 하면 투약사고, 약사는 조제사고. 뭐 환자가 잘못할 때도 많고.
명칭도 세세하네. 야, 그렇게까지 다 분류해서 짜놨다는 거는 그만큼 많았단 얘기 아니야. 사고든 실수든.
우리도 사람이야.
어느 정도가 돼야 너희 사람들께서는 대외적으로 발표를 하시는데? 어? 죽어도 안 하는구나. 어찌 새 나가기 전까진 절대 먼저 안 밝혀?
누가 안다고.
야, 이 새끼들아.
다시 말하겠는데 누가 안다고. 아, 왜 그래? 난 아니야. 형은 이윤을 남기겠다는 사람이 왜 그런 것까지 신경을 써?
거기 왜 왜가 붙냐? 둘 다 잡아야지. 퀄리티, 이윤, 둘 다.
겪어봐, 이 사람아.